네, 안녕하세요. 저는 치과위생사 이미애라고 하고요. 충치예방연구회 교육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아관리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엄마들 구강관리도 같이 알려드릴 겁니다. 그 얘기는 내가 관리를 잘해야, 내가 스며들어야 우리 아이에게도 그렇게 가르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구강 건강을 지키는 방법, 또 아이의 구강 건강 지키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첫째 아이 때 육 개월 때 치아인 것 같아요. 처음 저 치아 나올 때 가장 엄마들이 생각하는 건, 아, 저 치아를 끝까지 건강하게 좀 썼으면 모든 엄마들의 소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러면 무조건 초콜릿을 안 먹이면 될까라는 생각들을 해요. 초콜릿, 사탕 저는 제 돈 주고 사 먹이진 않고요. 탄산음료도 절대 사 먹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교육을 바꾼 건 뭐냐면 먹고 나서는 꼭 양치를 해라 라고 바꿨습니다. 입안 건강이 무너지면 전신 건강이 무너져요. 자, 우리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어저께 육아를 하다가 너무 힘들어요. 아니면 혹시 뭐 친구들 모임에서 술 한잔 뭐 했을 수도 있죠. 하고서는 귀찮아서 이를 안 닦고 잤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생기는 문제가 뭐가 있을까요? 충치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아는 잇몸병, 치주질환이 생길 수가 있죠. 차라리 여기서만 멈추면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런데 이 세균이 온몸을 타고 돌아다녀요. 그래서 치매 걸리신 어르신들 뇌에 어떤 세균이 많나 봤더니 구강세균이 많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이 전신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사실 구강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구강의 역할을 한번 볼게요. 아이들은요, 성격 형성에도 영향이 생겨요. 누가 웃긴 얘기를 했을 때 아이건 성인이건 환하게 못 웃어요. 왜냐하면 이게 컴플렉스이기 때문에 어떻게 웃냐면 호호호호호 이렇게 웃거나 호호호호 이렇게 웃어요. 아이들의 성격에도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치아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디를 잘 닦아야 되는데 라고 하면 바로 치면 세균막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뮤탄스균인데요. 이 뮤탄스는 바로 충치균을 이야기해요. 한 마리가 하루 동안 이십사 시간 동안 안 닦으면 한 마리가 몇 마리로 많아질까요? 증식할까요? 만 마리요? 마, 만 마리요? 이, 일억이요? 예, 갑자기 확 뛰었네요. 일억이요? 억. 무려 백억 마리로 많아. 한 마리가 백억 마리로 많아진대요. 그러면 우리가 치면세균막이 생기면 생길 수 있는 문제점은 두 가지입니다. 바로 충치와 잇몸병인데, 충치가 생긴 치아입니다. 얘가 몇 살이냐면요, 한 유치열이 약간 완성된 걸 보니까 네 살 아니면 다섯 살 치아인데요. 저렇게 다 충치가 생겼어요. 이 아이가 왜 이렇게 됐냐면 아이가 잠투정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모가 젖병에다가 뭐 요구르트나 우유를 넣어서 재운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도요, 임신했을 때 산모교실 가면 얘기합니다. 통잠 잘 수 있게 밤중 수유는 빨리 끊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이 아이들 잘 때 유심히 잘 생각해 보시면 아이들이 정신이 있을 때요, 빨 때는 정, 정말 격렬하게 빨아먹죠. 그런데 잘 때 먹을 때 보면요, 애들이 그냥 입안에 똑똑똑똑 자기 입에 한가득 가이면 물고 있다가 꿀꺽 삼킵니다. 그러면서 이제 충치가 발생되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교수님이기도 한데요. 이분은요, 핀란드의 에바 숄더리라는 교수님인데 이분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십구 개월에서 삼십삼 개월 이 시기에는 충치가 생기는 건 다 엄마 때문이다. 구십 퍼센트 이상은. 근데 여기서 조금 제가 좀 다른 건 엄마보다는 양육자 때문이다가 맞지 않을까라는 요 시기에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유식 먹을 때 우리가 오류를 많이 범합니다. 뭐냐면 불어서 먹여줘요. 그러다 보면 내 뮤탄스를 거기에 반찬으로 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알아요. 시킬 때는 넓은 그릇에서 이게 이렇게 해서 시켜서 줘라. 하지만 현실과 그 다음에 <laughs> 학문적인 이론은 다릅니다. 몸이 먼저 반응하죠. 후, 아니면 뜨겁나 안 뜨겁나? 그렇죠. 그러다 보면 뮤탄스를 발라주는 거죠. 우리가 무심코 그냥 하는 행동들이 내 뮤탄스를 아이에게 혹시나 옮기고 있진 않은가 생각해 보셔야 되시고요. 그럼 이 치아우식 어떻게 예방해야 되는데? 라는 것들이 나옵니다. 제가 가운데에 선을 쭉 그어놨는데 이건 왜 그러냐면 이쪽은 전문가, 뭐 치과나 보건소에서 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저쪽 반대 부분은 가정에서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첫 번째 치아 홈 메우기, 바로 유치가 나오고 한 여덟 살 때, 빠르면 일곱 살 때 유치 어금니 뒤에 영구치가 나옵니다. 어금니 홈이요, 굉장히 깊어요. 그래서 아이들 아무리 잘 닦아야지 잘 닦아야지 부모님들이 닦아주신다고 해도 그 골짜기가 너무 깊기 때문에 잘 닦이지가 않아요. 검진 가셔서 필요하면 저 치아 홈 메우기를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건강검진인데요. 건강검진은요, 제가 육 개월에 한 번씩은 꼭 가셔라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러면 방학에 한 번씩 가세요. 여름방학에 한 번, 겨울방학에 한 번. 그런데 제가 부모님들께 꼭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이들을 협박하지 말아라. 무슨 얘기냐면, 너 이 안 닦아 이 새끼야, 그러면 너 이미 드르르 이런 거 치과에 가가지고 막 이렇게 주사 맞아야 돼 그러잖아요. 그럼 어머님들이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치과는 재밌는 거야, 좋은 곳이야, 잠깐 보러 가는 거야, 이런 걸 알려주셔야지 엄마들이 힘들어진다. 저불소 치약, 고불소 치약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단어는 잘못된 겁니다. 천이 기준이고요. 고농도 치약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치약을 사실 때 어떤 게 좋은 것인가 하실 때는 천이 들어있는지 꼭 확인하고 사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 불소가글 용액, 불초, 불소 양치인데요. 보건소에서 유아들이나 초등사업 때 가글 용액을 줍니다. 뭐 하루에 한 번 하는 것도 있고요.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도 있고요. 칫솔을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크기와 강도입니다. 이 칫솔 머리가요, 어금니 두 개를 가리는 게 나에게 맞는 칫솔 크기입니다. 우리 치아는요, 아치로 생겼기 때문에 이런 데가 잘 안 닦여요. 너무 크다 보면.
그래서 특히 송곳니에 충치가 생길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손은 성장 속도라고 얘기하죠. 자기 손의 첫 번째 마디, 이게 어금니 두 개랑 얼추 비슷합니다. 이렇게 되면 내 칫솔 맞는 칫솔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럼 이 닦는 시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전에는요, 삼삼삼이 너무 많이 머리에 박혔어요. 사실은 그건 틀렸습니다. 성인들은 이 회 이상만 닦아도 되지만 아이들은 먹고 나서는 꼭 닦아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육 개월 이상부터는요, 치아가 나면 불소치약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아이들은 약간 지나가는 것처럼 슬쩍 쌀알 만큼 해야 되고요. 점점 크면 이제 완두콩알 만큼인데 아이들 새끼 손톱만큼. 그럼 치약을 짤 때요, 이렇게 짜면 한도 끝도 없이 길게 짜지죠. 여기서 이렇게 짜주세요. 그러면 좀 덜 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짜주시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마무리 칫솔질. 부모님이 저녁에 아이가 칫솔질 하고 나면 누워서 꼭 마무리 칫솔질을 해주세요. 누워있어야 아이 구강이 잘 보입니다. 언제까지? 열 살까지. 마무리 칫솔질 할 때는 여기다 칫솔 놓고 여기 잇몸이나 여기 부분을 약간 진동을 주면서 세 번씩만 닦아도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자일리톨인데요. 이 자일리톨 같은 경우는요, 뮤탄스가 이 자일리톨을 먹고 소화를 못 시켜요. 소화를 못 시키면요, 산을 내뿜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핀란드에서는 유치원에서 양치를 못하고 양치를 안 하고 그냥 자일리톨 캔디 하나를 줘요. 이 자일리톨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래서 항상 양치하고 나서 먹으면 효과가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하나, 껌만 씹어도 머리가 좋아진다는 책이 있습니다. 자일리톨 껌에는 충치 예방할 수 있는 자일리톨이 들어있고요. 얘를 씹으면 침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면역력이 높아질 수 있고요. 또 씹으면 기억력 집중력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 키울 때 어떻게 하냐면 아침에 밥 먹고 나서요, 양치하고 나서 껌을 씹고 학교에 보내요. 씻고 나서 한 오 분 정도 단물이 빠지고 오 분을 더 씻거든요. 그러면 이제 뇌를 좀 깨우는 거죠. 그리고 집에서 저녁에 공부할 때도 밥 먹고 양치하고 껌을 씹으면서 공부하라고 해요. 그러면 집중력 굉장히 좋아져요. 그리고 또 하나는 습관입니다. 우리가 혹시나 뭐 어렸을 때 탐지는 괜찮지만 네 살, 다섯 살 때까지 손을 빨고 있으면 악궁이 변해요. 그리고 또 하나, 아이들 잘 보세요. 입을 벌리고 있나 한번 보세요. 고개가 뒤로 젖혀지면요, 입이 저절로 벌어질 수가 없어요. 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혀의 위치가 바뀌기 때문에. 그러면 구호흡을 하게 되면요, 입안이 말라서 세균이 많이 살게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악궁이 변합니다. 그래서 얼굴이 좀 길어질 수가 있고 부정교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바른 자세, 바른 습관을 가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바르게 읽기 하고 유치원의 선생님들이 아이들 자세나 이런 걸 계속적으로 해주시는 거는 바로 이런 습관들이 건강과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건 아까 비단 원에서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가정에서도 아이들 습관을 하나하나 하나 잘 지켜봐 주셔야지만 우리가 건강하게 아이들을 좀 키울 수 있습니다. 혹시 짧게 뭐 궁금하시거나 그러신 부분 있으셨을까요? 네.
자일리톨이 <clears throat> 여러 가지가 많이 팔잖아요.
네.
근데 그게 모든 성분이 다 똑같.
자일리톨을 이제 구매하실 때 좀 보셔야 되는 건 거기에는 비타민 C가 들어있으면 안 되고요. 구연산이 같이 섞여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감미료 오십 퍼센트 이상이 들어가 있는 게 이제 충치 예방 효과가 좋다라고 하는데, 지금 우리 유치원에서 먹이고 있는 그 자일리톨 같은 경우는 이제 전문가들이 연구한 거기 때문에 사실 그것을 드시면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전동 칫솔은 사용을
어, 전동 칫솔 같은 경우 사실은 이게 손이 불편하거나 장애인을 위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잘 사용하시면 이백 퍼센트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그런데 그걸 빠르게 사용한다 그러면 안 쓰니만 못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차렷! 네. 인사, 치카, 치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막연하게 칫솔질을 잘해야 한다, 단 음식을 먹으면 이가 썩는다, 정기적인 치과 검진이 필요하다는 지식만 있었어요. 오늘 구강 교육을 통해서 유치관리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고, 적절한 칫솔질과 치실의 사용으로 치아를 잘 관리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저와 마찬가지로 구강 교육을 받은 아이와 함께 치아 관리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며 바른 위생 습관을 기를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유치원에서 점심 먹고 자일리톨을 먹는다고 유치원에서 받아온 자일리톨을 저녁밥을 먹고 꺼내서 먹었어요. 밥 먹고 바로 양치하지 못하는데 밥 먹고 스스로 물을 마시고 자일리톨을 먹는 아이 모습에 유치원에서 자일리톨 급식의 효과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 양치를 꼼꼼하게 하는 것을 어려워하는 아이지만 치과에서 검진 결과 아직 충치가 없다고 하네요.
구강교육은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모두에게 필요한 교육입니다. 우리 푸른마을 유치원은 충치 예방 모범 유치원에 선정되어 활동하고 연구하고 있는 만큼 학부모 구강교육도 계획하여 실행하고 있는데요. 구강교육은 우리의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구강질환은 예방이 가능한 질환입니다. 따라서 구강교육을 듣는 것은 간단하게 참여할 수 있는 미래를 위한 작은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구강교육에 참여하신 부모님께서는 자신뿐 아니라 자녀들에게도 구강 건강에 대한 중요성을 가르치며 구강교육을 확산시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부모가 알아야 아이를 제대로 교육을 하거든요. 아이들한테 칫솔을 주면은 아이들은 힘들어서 못합니다. 부모가 알고서 제대로 가르쳐 주면은 아이들은 즐거운 놀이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를 닦는 것도 아이들에게는 놀이로 승화를 시켜서 하게 되면은 아이들이 이를 닦는 것을 재밌게 닦습니다. 그래서 부모 교육이 중요한 겁니다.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는 것은 모든 부모님들의 소망이죠. 유아들의 구강 건강은 발육을 위한 에너지를 공급하고 그다음에 정확한 발음과 예쁜 미소를 돕죠.
입속의 건강의 선물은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유아기는 구강관리에 대한 평생 습관을 형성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하지만 유아들은 스스로 구강관리를 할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가정이 함께 관심을 가지고 평생 구강관리의 습관을 길러주는 것이 중요하기에 오늘의 학부모 구강건강교육이 꼭 필요합니다. 먹고 나서 바로 칫솔질하는 습관, 그리고 충치 예방에 좋은 자일리톨을 활용하기가 있습니다.
오늘 푸른마을 구강교육 정말 좋았어요.
가정에서도 꼭 실천할게요.
구강교육 최고!
구강교육 최고!